붓기 완화를 위한 여름 루틴 3가지. 여름철에는 높은 온도와 냉방의 반복, 그리고 수분 섭취의 불균형으로 인해 쉽게 붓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붓기를 완화하기 위해 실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3가지 루틴을 소개합니다. 건강을 지키면서 여름을 더욱 산뜻하게 보내기 위한 팁이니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세요. 1. 레몬 소금 물 전해질 밸런스 음료. 가장 먼저 소개할 루틴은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전해질 수분 보충 음료입니다. 준비물은 레몬, 소금, 그리고 물만 있으면 됩니다. 레몬을 짜서 물에 넣고 소금을 소량 섞어주면 홈메이드 전해질 음료가 완성됩니다. 이 조합은 수분 보충과 동시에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거나 야외 활동 후 마시면 효과가 더 큽니다. 이 음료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경구 수분 보충제와 기본 구성이 유사해 과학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붓기 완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금을 너무 많이 넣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냉방 중 천 유지 루틴. 여름철 실내에서는 에어컨 사용이 잦아지지만 오랜 냉방 노출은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말초혈관이 수축해 체내 수분이 정체되고 림프 순환이 저하되면서 붓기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천 유지를 위한 작은 습관이 필요합니다. 실내에서는 얇은 담요나 가디건을 이용해 몸을 보호하고 손목이나 발목 등 말초 부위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1시간마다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움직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루틴을 실천하면 냉방 중에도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무실에서 장시간 앉아있을 때는 더 신경 써야 하며 휴식 시간마다 간단한 걷기 운동을 추천합니다. 3. 레몬을 곁들인 식단으로 염분 균형 맞추기. 짠 음식이 부종의 주요 원인이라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만 염분을 지나치게 제한하면 오히려 전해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의 염분을 섭취하면서 신선한 재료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레몬을 곁들이면 염분의 흡수를 조절하고 미네랄 밸런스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레몬의 산미는 식욕을 돋우고 체내 순환을 도와 부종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식단 예시로는 레몬 드레싱을 곁들인 샐러드, 레몬을 넣은 닭가슴살 구이, 레몬즙을 곁들인 해산물 요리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레몬을 활용한 식단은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여름철 붓기 완화 방법입니다. 다만 위장에 민감한 분들은 레몬의 산도를 고려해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을 위한 체크리스트와 마무리. 이제까지 소개한 3가지 루틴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름철 붓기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홈메이드 전해질 음료로 하루를 시작하고 냉방 환경에서도 천 유지를 잊지 마세요. 식단에는 레몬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염분 균형을 맞추는 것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3가지 루틴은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할 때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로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